어, 너무 이쁘다. 여기 내 안에 너 있다.
낙양성
아, 지금
신리호에
신리호에
넓고 맞은 저 언덕이 너는 호리 몇 몇이냐 너내 가일이 그 누구냐 우리 내 인생 한번 가며 저 모양이 대토 이래라 만수 에라 대신이야. 경안은 산솔밭에 설설 기는 저 포수야 저 산비둘기 잡지 마라. 저 산비둘기 나와 같이 힘을 잃고 밤새도록 힘을 찾아 헤매노라. 에라 만수 에라 대신이야. 한소절 서울을 매여 조그맣게 배를 져 술렁술렁 배 띄워놓고 술이나 안주 가득 싣고 강릉 폭포 달구경하세 두리둥실 달구경하세. 에라 만수 에라 대신이야. 안녕하세요.
예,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laughs> 아, 어, 어우, 얼마만이요. 잘 지내셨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유, 반가우신 분들 오셨네. 어. 아이고, 와우, 겁나 많네. 야, 날씨도 그냥 산산하고 않고 그냥 춥지도 않고 이제 이제 제대로 이제 우리 거지철이 왔네. 응. 아, 그 정말로 이제 춥지도 않고 딱 이 정도로. 응. 여러분들도 춥지 않고 좋죠? 응, 아우 세상에. 아이고, 이제 오늘 내일 모레 이제 오늘은 빼고 이제 이틀 남았네. 이틀 남았어. 이제 이틀이면 우리는 이제 다른 집구석으로 이제 또 이제 가네 가네 어서 가네. 어. 자, 그냥 이제 여기서 열흘 동안 겁나게 삥 뜯었은 게 이제 음, 이제 다른 동네를 가서 또 삥 뜯으러 가야지. 응. 또 구걸하러 가야 되네. 응. 자, 멀리서 이렇게 오신 분들 다시 한번 우리 어머나. 자, 아이고 또 갑시다. 응. 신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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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라 라. 버드리라 왕오리라 버드리라 나간다. 매력 없다 볼 것 없다 겁쟁이라 우리는 버드리라 누구보다 잘난 여자 발방이 동네 간다 잊지 않는다. 때론 화려한 화장을 하고 화려한 옷을 입고 화려한 눈곱을 짓고 아니야 나의 꿈 아니야 내 꿈은 다시 펼쳐내 누구보다 멋지고 네가 다시 또 버드리가 왔다. 멋진 꿈을 향해 버드리가 나간다. 화려한 화장을 하고 화려한 옷을 입고 화려한 꿈도 꾸지만 그건 꿈이 아니야. 나의 꿈이 아니야. 내 꿈은 다시 펼쳐라. 누구보다 멋진 버드리가 다시 또 버드리가 왔다. 쓰러지지 않는 버드리가 멋진 꿈을 향해 버드리가 나간다. 누구보다 멋진 버드리가 다시 또 버드리가 왔다. 쓰러지지 않는 버드리가 멋진 꿈을 향해 버드리가 나간다. 예. 아우, 감사합니다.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응, 응. 또 그냥 정신병에서 한 무대기가 내려왔구만 또 그냥 그 시기. 응, 응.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어, 오늘 음, 생일을 맞이하신 음, 분이 어, 계셔가지고 그 부분만 더 해드리고 그 다음에 공연 들어가겠습니다. 어, 시간이 없는 관계로 어, 자, 오늘 어, 생일을 맞이하신 우리 어, 꼭 해야겠어? 어? 시발 그냥 그 집구석에서 그냥 그 하지 꼭 여기 와서 하려고 지랄이야. 그냥 바빠 죽겠는데. 어, 어. 자, 우리 푸르, 푸른 여우님이라고 어, 우리 어, 저 문영진의 와이프인데, 어, 자, 그래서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우리 자, 푸른 여우님 이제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어, 어, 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멋지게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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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자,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우리 푸른여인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축하드립니다. 어, 어, 케이크, 어, 이거 누가 잘라버려. 케이크 커팅식이 있다. 아, 세상에. 어. 어. 아이고, 이거 그냥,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됐어. 그래서 내 사람 해주세요, 이제. 어, 그거 돌아가는 거 줘. 어, 돌아가는 거. 오늘 이거 선물이에요. 오늘 밤에 서방님하고 이거 켜놓고서는 어, 보리밥, 쌀밥, 음, 자산삼, 이산삼 하면서 어, 그러시겠지요. 음. <laughs> 근데, 근데 아직까지 호요? 야? 응, 오, 어, 진짜? 음. 한 달에 몇 번 해요? 에? 한 달에 두 번 해? 그러면, 아?
일주일에 두 번.
일주일에 두 번? 그러면?
스물 번.
아?
한 달에 스물 번.
한 달에 스무 번 한다고? 뻥치네! 진짜요? 아니, 저 몰골에 스물 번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저렇게 된 거야? 아우, 세상에 미쳤다. 어우, 세상에 미쳐. 단단히 미쳤다. 어, 어, 예? 아니, 아니, 몇, 몇 년 살았는데 아직까지 한 달에 스무 번을 해요? 삼십 년 살았는데, 그럼 삼십 년 동안에 한 달에 스무 번씩 도대체 몇 번을 한 거냐? 지금까지? 어, 야, 응?
애가 세 명.
에?
애가 세 명이라고.
애가 세 번이요? 그러면 딱 세 번 했으면 될걸. 아, 한 번, 하, 야, 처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스무 번씩 하는 게요? 야,
그걸 숫자를 세가면서 하는 거야?
아우, 왜 사, 서른 번, 일 년 삼백육십 번 다 하지 왜 열 번을 빼? 응?
쉬어야지.
응? 아, 쉬어야 되니까. 언니가 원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서방님이 원하는 거예요? 둘 다 원하는 거야. 야, 천생연분이네. 응. 야, 어떻게 쪽팔리게 또 스무 번 한다고 얘기하냐. 저 뻥이야. 스무 번 한다는 거 뻥이야. 아유, 진짜 뻥이네. 아이고.
신랑이라고는 세 번 하고 나머지는 딴 데서 하고.
에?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딴 데서 못할 것 같이 생겼는데. 어? 응. <laughs> 오늘은 서방님하고 오시오. 어, 어. 오늘 하면 몇 번째 하는 거야, 이번 달? 다섯 번째 하는 거야, 이번 달? 어, 그냥. 오늘 오월 며칠이요? 오월 사일인데 벌써 다섯 번 했어? 어? 아, 하루에 두 번도 했어? 이용병하네. <laughs> 오늘은 뽀지게 오시오. 어, 뽀지게. 어, 어. 오늘은 세 번 오시오, 세 번. 어, 생일도 맞이했고 그랬은 게. 어. <laughs> 에?
신랑이 금방 하고 끝나고 그래.
에? 소방차 불러야 되나? <laughs> 아, 내가 알겠구만. 토끼지, 토끼. 금방 하고 싸고 금방 하고 싸고 금방 하고 싸고 토끼지. <laughs> 머리부터 발끝까지 싹 해줘. 야, 좋겠다. 어. 정신 나갔구만. 싹 얘기하네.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laughs> 야, 오늘 또 밤이 또 겁나게. 언니 몇 호 쓰는가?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어. 오빠는 하루에 몇 달 안 가? 오빠, 오빠는 한, 한 달에 몇 번 안 가? 일 년에 한 번인가? <laughs> 아유, 그래. 아, 부부 금실이 좋다는 건 좋은 거요. 어, 뭐든지 사랑은 표현을 해야 되네. 표현을. 어, 나이 먹을수록 뭐 의리로 산다, 뭐 책임감으로 의무로 산다, 어, 그런 거 아니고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서, 어, 진짜, 어, 마음에서 우러나서 하는 거지라. 어, 부럽다. 어? 지금까지 살면서 스무 번은 못 해봤다고? 뻥치고 자빠졌네. 야, 애 하나 만드는데, 어? 기본 몇 번을 해야 되는지 아냐? 한 번 하면 나 애기가 나와요? 근데, 근데 난 수백, 수천 번 더 했는데 왜 애가 하나도 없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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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 몰라? 응, 그래? 응. 아, 무늬만 아가씨지 뭐 군영은 개첩 아닌데 뭐. <laughs> 또 갑시다. 예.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그날 담을 잡고 싶네. 붙잡아도 끊어질 듯한데 그래도 잡고 싶구나. 비바람에 흔들려도 여전히 쓰러지지 않는다. 그대여 날 떠나지 마. 내 맘도 갈대처럼 약해. 동나무가 불어라 내 님에게 나에게 잡히도록. 비바람에 흔들려도 여전히 쓰러지지 않는다. 그대여 날 떠나지 마. 내 몸도 갈대처럼 약해. 동나무가 불어라 내 님에게 나에게 잡히도록. 사랑아 날 떠나지 마. 그대도 날 사랑하잖아. 동나무가 불어라 내 님에게 나에게 잡히도록. 나에게 잡히도록. 우리야 가요도 울지 않아서 슬슬 그대 그리면서 있네. 지나간 추억은 아름답지만 가버린 사랑은 나의 슬픔에 사랑은 가야만 하겠지만 떠날 사랑 떠나야만 하겠지만 남아있는 내 모습을 바라보면 슬픔에 찬 사랑으로 울고 말인데 아, 사랑은 이제 그만 잊지 못할 그 사랑은 이제 그만. 사랑은 이제 그만 잊지 못할 그 사랑도 이제 그만. 사랑은 그만. 지나간 추억은 아름답지만 가버린 사랑은 나만 슬프게 해. 남아있는 내 모습을 바라보며 슬픔에 차 사랑으로 울고 말인데 아, 사랑은 이제 그만 잊지 못할 그 사랑은 이제 그만. 아, 사랑은 이제 그만 잊지 못할 그 사랑은 이제 그만. 사랑은 그만. 사랑은 이제 그만 잊지 못할 그 사랑은 이제 그만. 아, 사랑은 이제 그만 잊지 못할 그 사랑은 이제 그만. 사랑은 그만. 아이고, 시간이 없은 게, 응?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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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섹시한 남자? 섹시한 남자?
섹시한 남자? 그, 그리고 아까 뭐 주문한 게 있었는데? 뭐 해달라고 했는데?
내 사랑해서.
에? 한 잔에? 한 잔에? 아, 그러면 한 잔에는 씨발 그냥 그치게. 섹시한 남자? 어. 어, 여기 섹시한 남자가 하나도 없는데? 어떡하지? 섹시한 남자 한번 가보시죠. 응. 누가 섹시야? 죽도록 이제 갖고 와. 응. 아이고 힘들어. 이제 신나게 달려봅시다. 응. 아우 어머 감사합니다. 어우 서울에서 열한 시간 걸쳐가지고 어머 감사합니다. 욕받습니다 진짜. 아유, 세상에 감사합니다. 자, 신나게 한번 가봅시다.